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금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창세기 1장 14절로 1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뉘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날이 덥다 덥다 했어도 시간이 되면 이렇게 싸늘한 날이 오기도 합니다. 오늘 아침은 좀 더 차가운 날이기도 한데요. 이런 계절의 변화, 또 우리가 눈을 떠서 이제 태양이 뜨는구나 라고 하는 낮과 밤의 변화, 바로 오늘 기록된 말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주 질서 속에 나타나는 일입니다. 너무 잘 알고 계시지만 태양, 지구, 달, 별들 우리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큰 광명체, 그래서 두 개의 광명체가 있어서 하나는 낮을 주관하게 하고 하나는 밤을 주관하게 하고, 그리고 그 광명체들로 인하여서 계절도 또 날들도 낮밤도 그리고 징조도 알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너무나 잘 아시지만 지구는 하루에 한 바퀴씩 꼭 돕니다. 태양을 놓고 지구가 이렇게 이렇게 한 바퀴를 돌 때 태양 쪽을 마주하면 낮이 되겠고 그 반대편은 밤이 되겠죠. 늘 그 24시간 동안에 돌면서 크게는 태양을 놓고 그 태양 주위를 한 바퀴를 1년 안에 돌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변화가 생겨납니다. 달은 어떠한가요? 한 달에 한 바퀴씩 돌면서 지구를 돌지만 그 달이 있기 때문에 밀물도 있고 썰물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또 하늘에 있는 수많은 별들, 그 별들이 너무너무 작아 보이지만 사실상 크기는 태양보다 큰 별들이 더 많죠. 워낙에 멀리 위치해 두셨기 때문에 우리의 보기에는 반짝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질서입니다.
지구가 아주 조금만 더 태양 쪽에 가깝든지 아니면 태양 반대편으로 조금만 더 멀어진다 하더라도 이 지구에는 생명체가 살 수 없습니다. 아까 하루에 그렇게 한 바퀴씩 돈다는 스스로 도는 지구가 자전을 5초만 멈춰도 이곳에 있는 모든 것들은 엄청난 태풍 속에 다 빨려서 하늘로 날아가 버리고 말 겁니다. 분해가 되는 거죠. 우리는 그냥 아침에 눈을 떴고 이제 밤이 되나 보다. 아, 이제 가을이 오네. 이제 곧 겨울이 오겠구나 라고 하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우주의 질서 속에 있다라는 거, 오늘 우리 이 넷째 날 창조하신 것을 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이 그래요. 알면 알수록 정말 이거는 놀라울 수밖에 없다는 거. 과학자들이 뭔가를 찾나요? 네, 찾아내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어떻게 이런 질서를 갖고 있는 우주를 보고서 갑작스럽게 우연히 만들어진 빅뱅에 의해서, 이거는 너무 더 큰 믿음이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가족 여러분, 알면 하나님이 더 크게 보이죠. 알면 하나님을 더 찾게 되어 있죠. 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잘 모르는데요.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배치해 두신 거, 그리고 위치, 그쵸? 그리고 이 시간을 만드신 하나님, 여기에 단 100만 분의 1도 변함이 없이 늘 한결같이 자연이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설계 안에 순복하고 있잖아요. 그 크신 하나님이 이렇게 디테일하시고 정확하신데, 이렇게 질서 있으신데 그 아버지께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인도하시겠어요? 기가 막힌 타이밍에 인도하시고요. 질서 있게 인도하고 계시는 중이시죠. 가족 여러분, 우리는 늘 마음이 조급해지기도 합니다. 아, 이때가 지금이 막 이렇지만 시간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손에 나의 인생을 정확하게 맡겨보세요. 하나님, 나는 마음이 급하지만 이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기 때문에 안심합니다 라고 더 든든하게 고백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귀한 식구분들이 질서 있는 하나님의 성품을 그대로 닮아서 세상에 주신 질서도 저희가 그 질서를 따를 줄 알고, 집에도 질서가 있고 나라에도 질서가 있는 것을 우리가 또 맞춰줄 줄 아는 것도 겸손이지요. 하나님께서 만드셨으니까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시네요. 그래서 이 우주가 아무렇지도 않게 평안함을 유지하나요? 우리 작은 우주인 우리 각각의 사람들도 하나님이 주인 되시니 정말 아버지께 딱 맡겨드려서 그냥 더 신뢰가 넘쳐나는 그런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연은 순복하는데 우리 인간만 참, 예, 그쵸? 삐뚤어 나갈 때도 있고 막 아주 오묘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그 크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시니 그냥 딱 거기도 순복하고 아버지가 하자 그러면 예, 그만해라, 네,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아버지의 말씀에 순복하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알수록 너무너무 놀라워요. 우리 아버지, 저희가 몰라서 놀라지 못했던 거 앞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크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니 우리들의 조급함에 눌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가 막히신 타이밍 신뢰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